아나 모르나? 모르면 들어온나?
안녕하세요. 너 이거 아나의 아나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스파이더맨 보고 왔거든요. 거기에 정말 유명한 그 대명사, 명대사, 거기에 정말 유명한 명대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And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And with great power, there must also come great responsibility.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큰힘에는 큰책임이 따른다는 거예요. 힘이 셀수록 책임감도 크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막 생각을 하다가 진짜 영어 회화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이 하나가 생각났어요. Come with 입니다. 뭐뭐와 함께 오다죠. 얘를 원래 구조로 다시 자연스럽게 말해보면 Great responsibility comes with great power가 되겠습니다. 즉, 큰 책임감은 큰 힘과 함께 온다입니다. 근데 아예 그냥 come with를 하나로 묶어서 마치 이렇게 하나의 표현처럼 쓰인다고 할까요? 식당을 가서든지 아니면 어떤 물건을 사러 가시든지 이것만 갖다가 그냥 바로 쓰시면 됩니다. 뭐 이거 시키면 이거 따라 나오나요? 보통 뭐 된장찌개 시키면 밥 주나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A come with B. A를 시키면 또는 A를 사면 B가 따라오는 거죠. B가 함께 온다라는 표현이에요. 밥 시키면 된장찌개 나와요. 밥 comes with 된장찌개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영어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모든 메인 메뉴에는 샐러드가 제공됩니다. 모든 메뉴는 제공한다, 막 provide, 막 이런 거를 써야 될 것 같지만 come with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모든 메인 메뉴, all main courses come with salad. All main courses come with salad. 우리가 사 먹는 그런 인스턴트 라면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라면 스프, 뭐 분말 스프, 뭐 건더기 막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쓸 수 있겠죠. 인스턴트 라면에는 어, 분말 수프가 들어있다. 분말 수프는 a soup powder입니다. Instant noodles come with a soup powder. Instant noodles come with a soup powder. 어떤 음식을 시킬 때 말고도 보통 우리가 뭐 물건을 구매했을 때 보증서가 들어있다, 보증이 된다, 뭐 이런 경우에도 여러분 come with를 정말 많이 씁니다. 이 로봇 청소기 구매하시면 이 년간 품질 보증이 됩니다. 뭐 이런 경우 많이 들어보셨죠? 로봇 청소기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로봇 cleaner라고 하고요. 보증을 warranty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This robot cleaner comes with a two-year warranty. This robot cleaner comes with a two-year warranty.
이번엔 부정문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음식에는 어, 차가운 육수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제가 좀 그런 좀 진상이라고 하면 냉면 시키면 비빔냉면을 꼭 시키거든요. 비빔냉면 시키면 어, 육수 좀 달라고 막 찡찡거리거든요. 많은 경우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음식에는 차가운 육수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This doesn't come with cold soup. This doesn't come with cold soup. 뭐 사 먹으러 가면 우리는 보통 질문을 많이 해야 되니까 의문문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파스타 요리에 샐러드도 같이 나오나요? Does the pasta come with a salad? Does the pasta come with a salad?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짧은 표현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제가 몇 가지 문장을 알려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정말 많이 계속 연습하셔서 꼭 come with를 자연스럽게 쓰시는 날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천이십이 년인가요? 제가 이걸 내년에 올리겠죠? <laughs> 그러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으로도 저 애나랑 같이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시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